찬송가 하는 것을 참 신기하게 생각하고 자기가 원하는 바가 이 교회에서는 찬송가를 많이 해서 좋다고 또 복음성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했는데요. 이거는 제가 체험을 해보니까 이 귀신 들어간 사람, 우리는 그게 귀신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신부전증, 이게 신장이 고장이 나고 이게 아주 그냥 막 목숨이 이제 지나가려고 그 아주 막 그 한밤을 못 넘기게 된 그런 사람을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고 나니까 막 마귀를 치고 났는데 문 끝났는데 문이 열렸는데 그 문으로 다 끝났어, 이제 일로 와, 이렇게 하더라고. 그 마귀를 불러요. 그러니까 이 사람 속에 마귀가 들어서 신부전증 뭐 이런 것이 거의 다 귀신이더라는 거예요. 그래갖고서 그냥 찬송가를 막 하면서 같이 하라고 그분이 집사예요. 같이 하라는 게 안 해요. 찬송가 안 해요. 입 딱 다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나 누구요? 그렇게 목사란 말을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그러면 186장 보혈 찬송 해보라니까 절대 안 해요. 그래갖고서 복음성가 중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거 있잖아요. 우리 잘하잖아요. 그거 하라니까 눈 감고 1절에서 4절까지 다 해요. 그리고 그래서 내가 이 복음성가하고 찬송가는 같은 찬양 같지만은 이게 차이가 있구나. 영적 능력의 차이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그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원조회 때 우리가 복음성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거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는 복음성가는 참 좋은 것이지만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거나 평상시에 찬양을 할 때는 우리가 찬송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요. 전도사님들이 새로 된 전도사님들이 목사님 그렇게 하면요 청년들 안 와요. 왜 청년들이 안 와요? 청년들은 막 복음성가를 하고 막 그냥 끄들어붙기는 짓을 하고 막 그래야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을 이끌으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무슨 생각이냐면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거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찬양이 아닙니다. 목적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찬송가가 보면 연대가 상당히 오래된 그런 적이지만은 이 찬송가는 영감을 받아서 성령님으로 인해서 지어진 찬송이고 마귀를 대적하는 데는 이 찬송가보다 더 위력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당회장 목사님한테도 제가 복음성가보다는 찬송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찬송가를 많이 하는데 지금 많은 교회들이 복음성가를 많이 해요. 영적 능력이 복음성가에는 없는 것 같아요. 애들 좋아하라고 또 젊은 사람들이 막 그냥 락 비트, 그 락 비트라 그래요. 락 음악이 막 그렇게 하는 그 장르가 락 비트인데, 그건 우선 받아들이기는 좋지만 영적 능력이 그렇지 않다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찬송가를 많이 부르고, 아까 우리 목사님 보혈 찬송 불렀잖아요. 보혈 찬송 참 좋은 찬송입니다. 마귀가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보혈로 씻음을 받으면 깨끗함을 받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종을 통해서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전하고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으신 찢기고 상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패역하고 악독하게 살았는가 하는 것을 회개하고 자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고 자복할 때에 주의 성령 친히 오시옵시고 각 사람 위에 역사하여 주시옵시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병을 고쳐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잘못 믿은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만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나라에 온전히 들어가는 하늘의 백성으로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예물 드린 손길 주님께서 일일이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30배, 60배, 100배나 더하도록 채우시고 갚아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듯이 성령의 단비를 우리 심령 가운데 부어 주시옵시사 날마다 흥왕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괴롭히는 원수는 묶음으로 떠나갈지어다. 마음속에 들어가서 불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는 귀신아 묶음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묶음으로 떠나갈지어다. 귓속에서 속삭이는 환청의 귀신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묶음을 떠나갈지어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어루만져 주시옵시사 모든 암병의 귀신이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로 명하노니 더럽고 전 암병의 귀신은 묶음으로 떠나갈지어다. 일곱 길로 패망하고 돌아갈지어다. 위장병, 신장병, 폐병, 모든 아버지 간장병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이 한 시간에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 한가운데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예물 30배, 60배, 100배나 더하도록 채우시고 갚아주시고 오늘 또 이와 같이 말씀을 전해주신 사랑하는 목사님 영적 전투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날로시로 부흥하고 발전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새만남 순복음교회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목사님 기도와 간구로 복음의 능력의 일꾼이 되어서 죽어가는 무심영들을 날마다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모이는 수가 더하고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더하고 날마다 기사와 이적과 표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곤고한 심령들을 불러 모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와 같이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와서 금식하는 사랑하는 자녀들, 그 모든 기도와 간구가 하늘에 상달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감사의 생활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손 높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연약한 손을 들었습니다. 이 부족한 손을 들었습니다. 죄악 많은 손을 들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이 손을 붙잡아 주시옵시사 절대로 절대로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험 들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마귀 사탄의 권세와 싸워서 능히 이기는 능력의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하늘문이 활짝활짝 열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귀신 권세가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손길 닿는 것마다 물된 동산같이 흥왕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충성봉사 다 하는 귀한 능력의 손길 되어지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하심이 기도로서 모든 일을 해결하고 능력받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예배 마쳤습니다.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어도 다 잊어버렸죠. 잊어버린 사람들인데 다시 한번 예수를 믿어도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